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케이투에 통합된 파괴 무기. 이. 노르웨이는 잘못된 선택의 습사다. 삼. 유럽 시장에서 독일 탱크 승리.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언덕 위 자주포가 고각으로 주포를 들어올린 채 불을 뿜습니다. 자주포와 까마득히 멀리 떨어진 곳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유유히 지나가는 러시아의 전차. 그런데 그 위에서 정체불명의 물체가 천천히 낙하하더니 전차 바로 위에서 갑자기 불기둥을 토해냅니다. 최근 우크라이나에 공여된 독일의 자주포가 대전차 상부 공격탄 스마트 일오오로 전차를 잡아낸 활약을 선보인 장면입니다. 경이로운 명중률과 주포의 한계를 넘어서는 사거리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 신형 대전차탄은 독일 기갑의 필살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를 본 노르웨이는 이번에야말로 독일의 손을 들어주고 한국의 뒤통수를 칠 수 있게 되었다며 들뜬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이미 스마트 일오오보다 더 강한 대전차탄을 자주포도 아니고 케이투 전차에 달아 쓰고 있었습니다. 곡사형 포탄을 전차로 쓴다는 한국의 듣도 보도 못한 발상에 노르웨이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노르웨이는 또다시 한국을 수주전에서 탈락시킬 명분을 잃어버려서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얼마 전 독일이 스마트 일오오의 생산을 재개했습니다. 이조 육천억 원 규모의 노르웨이 전차 사업에서 확실한 승기를 쥐기 위함으로 해석되는데요. 원래 노르웨이군 수뇌부와 뒤에서 몰래 손을 잡고 한국과는 형식적인 경합만 펼친 후 자연스럽게 수주를 따올 심산이었던 독일. 그런데 뜻밖에도 경합에 끌어들인 한국의 케이투 전차가 각종 테스트에서 독일의 레오파르트 이 전차를 압도해버렸고 그 사실이 이곳저곳에 다 소문이 나버렸어 독일과 노르웨이 수뇌부는 매우 곤란해진 상황이었습니다. 테스트에서 성능을 증명한 전차를 사오지 않을 명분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독일이 꺼낸 카드가 바로 스마트 일오오였습니다. 백오십오 밀리미터 주포에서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일오오를 패키지로 제공해서 전차를 사면 덤으로 자주포 전력의 강화도 꾀할 수 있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스마트 일오오가 우크라이나에서 맹활약하는 것은 널리 알려진 바 노르웨이는 이대로 독일을 이기게 해주면 당초의 목적은 완수할 수 있었습니다. 형식뿐인 수주전을 열어 한국의 케이투는 들러리로 세워놓고 독일 측으로부터 더 나은 협상 조건을 이끌어내는 것이 노르웨이의 목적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런 계획은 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스마트 일오오와 똑같은 기능을 하는 대전차탄을 한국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심지어 한국산은 성능이 더 좋기까지 했습니다. 화포에 미친 나라 한국이 만들어낸 무기는 순진한 노르웨이의 상상 따위는 한참 초월하는 물건이었습니다. 한국이 스마트 일오오의 역할을 위해 만든 무기의 명칭은 크스탐입니다. Korea Smart Top Attack Munition의 약자로 스마트탄의 대표주자 엠구팔이 엑스칼리버를 모델로 한 크스탐 일과 스마트 일오오를 모델로 한 크스탐 이가 있습니다. 크스탐 일의 경우 지피에스를 이용한 종발 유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발사 후에도 고개를 까딱까딱 움직이면서 목표물을 향해 경로를 꺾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를 통해서 활강 유도, 정밀 유도, 전차의 상부 공격, 심지어는 정찰까지 수행할 수 있죠. 이 크스탐 일은 백오십오 밀리미터 규격으로 즉 케이 나인 자주포로 운용하는 것을 전제하고 개발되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기상천외한 것은 크스탐 이입니다. 기본적으로 스마트 일오오가 수행하는 역할은 똑같이 수행할 수 있는데 크스탐 이는 백이십 밀리미터 규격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케이투 흑표 전차로 쏘는 것을 전제하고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전차의 주포는 자주포의 주포와는 완전히 결이 다릅니다. 자주포는 한자리에 박멸하고 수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장거리 포격을 위한 곡사를 하는 것이 기본이죠. 하지만 전차는 십 킬로미터 이내에 비교적 가까운 거리에서 전투를 수행하므로 목표물을 직접 노려 직사를 합니다. 어느 정도 주포를 들어 올릴 수는 있지만 자주포처럼 거의 수직까지 고각으로 올릴 수는 없고 보통은 그럴 필요도 거의 없죠. 그런데 케이투 흑표는 어떻게 하겠다는 것인지는 몰라도 전차용 백이십 밀리미터 주포로 스마트 일오오의 역할을 하는 포탄을 쏜다는 것입니다. 스마트 일오오와 크스탐이의 작동 방식 자체는 동일합니다. 주포를 통해 포물선을 그리는 탄도로 쏘아올리면 최대 고도에 도달하기 전에 탄두가 분리되어 내부의 자탄이 빠져나옵니다. 이 자탄은 소형 낙하산을 타고 천천히 낙하하는데 그동안 레이더와 적외선 센서를 통해 지속적으로 지상의 목표물을 탐색하죠. 그리고 바닥에 닿기 전에 목표물을 포착하면 해당 방향을 정확히 조준해 장갑이 얇은 뚜껑에다 성형 작약탄을 꽂아놨습니다. 이 일련의 과정을 효과적으로 수행하려면 고각 사격으로 큰 포물선을 그려서 낙하 시간을 많이 벌어줘야 합니다. 스마트 일오오와 같이 자주포로 쏜다면야 문제가 되지 않지만 고각 사격에 한계가 있는 전차, 주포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의 케이투 흑표만이 이를 해낼 수 있습니다. 바로 반능동형 암 내장식 유기압 서스펜션 아이에스유 덕분이죠. 케이이의 세계 최초로 도입된 아이에스유는 노면의 상황에 따라 센서가 보기를 각각의 서스펜션을 개별적으로 조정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험지주파 능력을 극한까지 끌어올릴 뿐만 아니라 전차의 자세 제어에도 응용할 수 있죠. 케이 원 맹호 시절부터 한국 전차는 아이에스유를 이용해 전차 앞부분을 기울여 내리는 소위 무릎 꿇기 퍼포먼스를 자랑으로 삼았습니다. 케이이에서는 이를 더 발전시켜 한쪽 무릎만 끓는다든지 아예 차체 전체를 내려 엎드려 버릴 수도 있게 되었는데 이를 통해 주포의 내림각을 확보해 낮은 지형의 적을 더 쉽게 공격할 수 있게 되었죠. 케이투는 이 무릎 꿇기를 반대로 사용해 전차의 앞부분만을 들어올릴 수도 있는데요. 주포 올림각을 최대로 높이고 전차의 앞부분까지 들어올리면 크스탐이에 최적의 탄도를 만들어줄 수 있는 사십오 도 이상의 각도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자주포로나 운용할 수 있는 지능탄을 전차로도 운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케이투로 발사한 크스탐 이는 자탄 분리 후에도 공중에서 오, 십 초 동안 관성으로 천천히 전진하면서 낙하하는데요.
이를 통해 범위 내 타깃 포착까지 충분한 시간을 얻을 수 있을 뿐더러 사정거리의 증가까지 노릴 수 있습니다. 스마트 일오오의 경우 자탄 낙하 방식을 통한 높은 명중률은 얻을 수 있지만 여타 포탄에 비해 사정거리가 유의미하게 늘어나지는 않았습니다. 반면 크스탐은 높은 명중률 및 저지력은 물론이고 상당한 수준의 사정거리 증가 효과까지 보장합니다. 케이투 흑표의 주포는 다른 대부분의 엠비티와 마찬가지로 최대 삼 킬로미터의 사정거리를 지니지만 크스탐이는 이를 거의 세 배나 늘려 무려 팔 킬로미터의 사정거리를 제공합니다. 이는 대전차전에서 어마어마한 강점입니다. 크스탐 이를 실은 케이투 전차가 있다면 전차끼리의 전투에서도 서로의 사정거리 안으로 파고들어 위험천만한 포격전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저 상대 전차 팔 킬로미터 밖에서 크스탐 이를 고각으로 날려서 상대가 이쪽을 식별하기도 전에 뚜껑을 먼저 따버리면 그만이죠. 마치 자주포의 원거리 화력 지원을 받는 것과 같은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겁니다. 한국은 이 크스탐을 노르웨이에 제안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국내에서 케이를 운용하는 부대에는 크스탐이 보급되어 있고 당연하게 쓰고 있습니다. 크스탐의 존재가 노르웨이에 알려진 것은 최근 폴란드 군사 전문 매체의 보도를 통해서였습니다. 디펜스 이십사와 내셔널 인터레스트 폴란드 어판 등 군사 매체에서는 폴란드에 수출된 케이투피엘이 훗날 추가로 획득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한 기사를 냈습니다. 이들은 여기서 케이투는 첨단 함가장치와 최고의 공격력을 자랑하는 탄약이 결합되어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전차 중 하나가 되었다며 조만간 폴란드에도 들어가게 될 크스탐탄의 성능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이를 훔쳐본 노르웨이는 입장이 또 곤란해졌습니다. 독일의 스마트 일 호 패키지를 빌미로 한국을 탈락시킬 수 있었는데 한국에선 일선 부대에서도 쓰는 크스탐 이를 그냥 얹어주면 그만이기 때문입니다. 순정 원본인 내수용 케이투로도 운용할 수 있는 만큼 별다른 통합 과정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노르웨이는 이미 한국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를 구매해 사용하고 있는데 케이 나인으로 운용할 수 있는 크스탐 일까지 패키지로 교섭해볼 수 있는 기회라서 노르웨이 입장에서도 놓치기가 아까워졌습니다. 이종의 크스탐을 대체할 수 있는 엑스칼리버나 스마트 일오오는 진행탄이라서 아무래도 가격이 상당합니다. 그나마 스마트 일오오는 독일이 패키지로 제공하면 값싸게 들여올 수 있지만 엑스칼리버의 경우에는 꼼짝없이 제값을 다 주고 사와야 하죠. 이 상황에서 한국이 크스탐 시리즈를 패키지로 팔아주면 딴 생각을 하고 있던 노르웨이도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독일은 나름 진행탄이라는 필살기까지 동원해서 노르웨이를 도와줬지만 또 한국에게 한방 얻어맞은 상황이 됐죠. 결국 얼마 전 노르웨이는 엠비티 사업의 수주자 선정을 이월이나 삼월까지 황급하게 미뤘는데요. 솔직히 한국이 이제 와서 노르웨이가 케이투를 몇 대 샀다는 것에 연연할 필요는 없어졌지만 가당치 않은 장기를 위해 한국을 이용한 노르웨이가 허둥대는 모습은 구경할 만하여 과연 노르웨이는 다급하게 번 몇 달의 시간 동안 적당한 핑계를 찾을 수 있을까요? 또 한 번 한국 무기에 전 세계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노르웨이 콩스버그사가 천무용 대함 미사일을 같이 개발하자고 나서면서 노르웨이 수출까지 예상되며 더욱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에 중국은 한국의 천무에 대해 강한 견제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관할해역에서 중국 군함의 활동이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으며 최근에는 우리 영해 기준 백 킬로미터 전까지 진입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대함 미사일을 장착한 천무가 강한 위협이 돼 더 이상 함부로 접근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란드 언론을 통해 폴란드의 천무 삼백 문 도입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기사 내용에 따르면 마리우스 부와슈차크 폴란드 국방부 장관이 대한민국의 케이 삼십구 천무 미사일 시스템 구매에 관한 협상이 완료되었음을 밝혔다고 하는데요. 거의 삼백 문의 발사대가 폴란드 육군에 인도될 예정이며 폴란드는 미사일의 제조에 관한 노하우까지 획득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국방부 장관에 따르면 기본 협약이 먼저 체결될 예정이어서 구매 방식은 기존 케이투나 케이나인의 구매 방식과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 발사대는 이천이십삼 년 폴란드군에 인도되고 첫 번째 비행대 역시 같은 해에 운영될 예정인데요. 이는 다연장 발사대용 유도 미사일과 전술탄도 미사일을 포함한 대량의 탄약 구매가 수반되는 계약임을 고려했을 때 굉장히 빠른 속도입니다. 빠른 속도 역시 폴란드가 한국의 천무를 선택하는데 큰 영향을 끼친 이유 중 하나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폴란드는 올해 오월 거의 오백 문에 가까운 엠 이십사 하이마즈 발사대 구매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나 폴란드가 요청한 시간 내에 미국 측에서 인도할 수 있을지가 확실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국과 미국 두 시스템의 동시 구매가 오랫동안 고려되어 왔습니다. 결국 국방부는 미국의 하이마즈 미사일 포병 시스템 인수와 별도로 한국의 케이 삼십구 천무 미사일 시스템을 확보하기 위한 협의를 진행하게 된 것이죠. 이번 협약은 폴란드 공장의 생산, 서비스 및 현대화 역량 확보라는 기술 이전을 포함하는 것으로 장관은 발사대가 토파즈 시스템 및 국내 젤츠 셰시와 통합될 것이며 폴란드 공장이 미사일 생산을 위한 노하우를 얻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폴란드 언론은 케이 삼십구 천무 발사대를 인수하면 폴란드 미사일 부대와 포병에 상당한 강화가 될 것이며 기술 이전은 특히 미사일이 폴란드에서 생산되는 경우 국내 산업을 크게 강화할 것이라며 기대를 내비쳤는데요. 크지슈토프 플라텍 폴란드 군비청 대변인도 트위터를 통해 해당 소식을 전하며 전 세계의 이목을 더욱 집중시켰습니다. 여기에 노르웨이 기업인 콩스버그사가 천무용 대함 미사일을 같이 개발하자고 나서면서 더욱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노르웨이 콩스버그사가 천무에 엘에스엠 대함 미사일을 장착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기술 작업을 양국의 협력을 통해 완료하기 위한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인데요. 분위기상 천무 미사일이 폴란드에 이어 노르웨이까지 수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중국은 한국의 천무에 대해 강한 견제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관할해역에서 중국 군함의 활동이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으며 최근에는 우리 영해 백 킬로미터까지 진입했다고 합니다. 사실 중국의 이러한 만행은 하루 이틀 이어져 온 일이 아닌데요. 지난 시월 십이일 국회에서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이백삼십여 척, 이천십구 년 이백구십여 척, 이천이십 년 이백이십여 척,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백육십여 척의 중국 군함이 우리 관할 해역에서 포착됐다고 합니다. 특히나 올해는 팔월 말 기준으로 벌써 백칠십여 척의 활동이 포착되면서 그 수가 더욱 증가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활동 해역은 남해가 동해와 서해 대비 가장 많은 것으로 파악됐으며 최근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간 관할해역 내 중국 잠수함 등 사 회 포착됐고 올해는 벌써 삼 회 포착됐습니다. 우리 관할해역에서 중국 항공모함의 활동도 활발해지고 있어 긴장감이 더욱 고조되고 있는데요. 중국의 항공모함은 지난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우리 관할해역에 각 일 회, 영해 기준으로 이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해상에서 활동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에는 이 회 영해 기준으로 각 백구십 킬로미터, 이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해상에서 활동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일 회였지만 영해 기준 백 킬로미터까지 들어왔는데요. 올해는 상반기에만 삼 회였으며 영해 기준 각 칠십 킬로미터, 백사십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떨어진 근거리 해상까지 진입하며 긴장감이 더욱 빚었습니다. 관할해역은 연안국이 주권적 권리 또는 배타적 관할권을 행사하는 해역을 의미합니다. 영해와 내수, 배타적 경제수역이즈, 대륙붕 등을 포함하는데요. 국제법적으로는 공해이나 외국군 함정이 진입하면 해군의 감시를 받게 됩니다. 군함뿐만 아니라 올해 중국 군용기들의 한국 방공식별구역 카디즈 침범 횟수 역시 벌써 작년의 절반을 넘었습니다. 중국 공군의 한국 방공식별구역 무단 진입은 이천십구 년 오십여 회, 이천이십 년 칠십여 회, 이천이십일 년 칠십여 회를 각각 기록했는데요. 올해 상반기에만 한국 방공식별구역을 사십여 회 침범한 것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 대함 미사일을 장착한 천무가 강한 위협이 되면서 그 분위기가 달라질 예정입니다. 이제 더 이상 중국 군함이 함부로 우리 영해에 접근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와중에 중국 언론에서는 우크라이나를 도울 수 있는 무기로 한국의 천무를 소개하며 대서특필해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해당 언론은 천무는 한국의 한화 회사에서 개발한 통합 로켓 발사기로 한국의 지피에스 유도 정밀 로켓 발사기 시스템이라고 소개하며 그 자세한 내용을 보도했는데요. 기사 내용을 토대로 우리의 자랑스러운 무기 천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무 로켓 발사기는 다양한 구경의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자주식 차륜형 다연장 발사기입니다. 두 개의 미사일 컨테이너를 운반하며 두 개의 발사 포드를 탑재하고 세 가지 유형의 로켓을 수용할 수 있죠. 대한민국 국군에 도입됐던 구형 케이 삼육구공 로켓 발사기 체계를 대신해 도입됐는데요. 이전 케이 삼육구공 로켓 발사기에 스무 개의 백삼십 밀리미터 무유도 로켓을 사용했으며 해당 로켓은 한화가 개발했고 네축 발사체는 한화디펜스가 개발했다고 합니다. 한국 국방부는 이를 미국의 엠 이칠공 다연장 로켓 대체용으로 사용할 계획임을 밝혔으며 이천십사 년부터 육군과 해병대에 도입됐습니다. 천무는 개념적으로 유에스 엠 이칠공 다연장 로켓 발사 시스템과 유사합니다. 다양한 구경의 로켓을 발사할 수 있는 차세대 포병 무기로 한 차량에 백삼십 밀리미터 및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로켓을 모두 장착할 수 있으며 엠 이칠공 다중 로켓과의 호환성을 위해 이백이십칠 밀리미터 로켓도 발사할 수 있죠. 천무는 육군에 비해 전천후 간접 화력 무기 시스템을 제공하여 전술 전장의 모든 곳에서 반격, 방공, 기갑 대응 및 기타 고가치 목표물과 교전할 수 있게 합니다. 다중 로켓의 주요 임무는 위협적인 화력 지원 및 전방 지역 방공, 목표물을 제압, 무력화 및 파괴하는 것인데요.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유도 로켓은 사거리 백육십 킬로미터로 주로 벙커 파괴용으로 활용됩니다. 또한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 이상의 전술 미사일도 발사할 수 있죠. 한화에서 제조한 팔 엑스 팔 트럭을 기반으로 하며 해당 트럭에는 소형 무기와 폭탄 파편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장갑 운전실이 있습니다. 전체 일제 사격은 운전실 제어 장치 또는 원격 제어 장치에서 직접 발사할 수 있는데요. 응답 시간이 빠르며 몇 분 안에 첫 번째 로켓을 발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천무 로켓 발사기는 동일한 트럭을 사용하는 탄약 지원 차량과 연결되는데 이 차량은 네 개의 로켓 포드를 실을 수 있으며 팔 엑스 팔 군용 트럭을 기반으로 하며 사양형 에이치피 디젤 엔진으로 구동됩니다. 최대 시속 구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이동할 수 있으며 최대 항속거리는 팔백 킬로미터라고 하죠. 또한 일 점 사 미터 도랑과 일 점 이 미터 수심의 장애물을 넘을 수 있습니다. 해당 언론은 천무의 문제점으로 유도탄이 비싸다는 점을 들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아랍에미리트와 폴란드에서 이미 구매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또한 해당 언론은 구소련 시대의 군수공업 산업지였던 우크라이나가 이제 다른 나라의 손에 넘어갔으며 새로운 무기는 없고 모두 예전 것을 쓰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그러한 우크라이나를 도울 수 있는 무기가 바로 우리 한국의 천무임을 소개하며 기사를 마무리했습니다. 해당 기사에 대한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수많은 댓글이 달리며 갑론을박이 벌어졌는데요. 특히나 한국은 아시아의 빛, 일본은 상대적으로 개집의 가치라는 댓글에 계속해서 대댓글이 달리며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또한 대한민국은 강하다, 한국 좋네, 훌륭하네, 모듈식 디자인이고 언제든지 탄약 교체 및 업그레이드가 용이해와 같이 한국의 무기를 칭찬하는 댓글도 많이 보였는데요. 이어서 중국군 장비도 우리의 생각보다 강력해, 맞아. 단지 우리가 잘 모르고 있을 뿐이야와 같이 중국의 무기를 옹호하는 댓글이 달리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들은 현실은 그게 아니야. 왜 우리는 수출이 안 좋은데? 스스로 따라줘도 아무 소용없어.
실전에 투입되어서 성능을 보여주고 인지도를 높여야 해라며 중국 무기에 대해 비판하는 의견을 제기하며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나날이 높아지는 한국 무기의 위상에 여전히 배일 아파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지만 오랜 세월 한국이 갖지 못했던 무기핵을 마침내 한국이 손에 넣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속적으로 가해지는 러시아의 위협 때문에 한국이 우회로를 통해 핵을 보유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한국의 핵 보유를 결사 반대했던 미국도 이번에는 어쩔 수 없다는 입장을 보이며 한국 핵 보유에 대해 승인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 대체 한국은 어떻게 보유가 가능한 것일까요? 우리는 분명히 경고했다. 페스코프 대변인은 전화회견에서 공개된 충격적인 사실을 다시 확인해주며 다가오는 핵 위협에 대해 철저히 대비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이제까지 핵 사용에 대해 소문만 돌았던 러시아가 직접적으로 핵을 전쟁에 동원할 것을 선언한 것은 대단히 충격적인 일이라 할 수 있는데요. 러시아 국방장관의 입에서 더티밤이 사용될 것이며 핵 사용과 관련 이제부터는 다른 국가의 책임이라는 말과 함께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최후의 수단을 쓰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의 입에서 나온 더티 밤은 저위력 핵무기를 뜻하는 것으로 재래식 폭탄의 방사성 물질을 채운 방사능 무기입니다. 더티 밤이 터질 경우 대기에 엄청난 양의 방사능이 분출 사람들을 대상으로 무차별적인 방사능 오염을 일으킵니다. 핵무기와 다른 점은 더티 밤의 경우 위력 차원에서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범위와 규모를 의도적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핵이 터진 주위로 강력한 방사능이 분출되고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물이 방사능에 의해 망가지는 핵무기와 달리 더티 밤은 치명적인 방사능 유출이 일어나는 무기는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사능이 본격 전쟁에 동원될 수 있다는 점과 적군과 아군 모든 진영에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준다는 점에서 핵전쟁의 서막이 될 수 있는 위험천만한 무기. 러시아가 마지막 수단까지 꺼낸 것에 대해 미국은 러시아가 가짜 정보를 퍼뜨리는 것이라며 러시아의 위협에 대해 단호하게 거짓말이라고 알렸습니다. 드미트로 쿨레바 우크라이나 외무장관은 토니 블링컨 장관과의 통화를 마치고 더티 밤 사용 선언이 우크라이나와 그의 동맹국을 흔들려는 수작이라는 것이 분명하다고 밝혔죠. 블링컨 장관은 만약 저위력 핵무기를 러시아가 사용한다면 미국 입장에서는 묵과하지 않을 것을 지적, 미국도 러시아를 상대로 핵을 쏘는 일을 주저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며 이례적으로 핵탑재 잠수함 위치를 공개했습니다. 미군 중부사령부는 아라비아 해에서 미국 핵추진 잠수함 웨스트 버지니아의 위치를 공개, 이 잠수함의 사거리 안에 러시아가 있다는 것을 언급하며 러시아를 향한 협박 아닌 협박을 가했습니다. 보통 미군의 주력 자산이라 할 수 있는 핵 잠수함을 공개적으로 위치까지 공개한 것은 명백하게 러시아를 향한 미국의 견제에 살아야 할 수 있죠. 러시아도 이에 대해 모르진 않았으나 메시지를 바꾸진 않았습니다. 페스코프 대변인과 쇼이구 장관은 미국 핵잠수함 위치 공개와 발맞춰 더티밤 사용에 대해서 러시아는 사용에 대해 분명히 말했다는 말과 함께 우크라이나 전장에 사용할 것을 암시했죠. 결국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핵이 등장할 예정인데요. 자칫 잘못하면 대규모 핵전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긴급한 상황. 재래식 전쟁과는 차원이 다른 후폭풍이 올 수 있는 핵 사용에 많은 유럽 국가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그 중에서는 한국 무기를 수입하며 재난에 대비하던 폴란드가 있었죠. 폴란드는 러시아가 기어코 핵을 사용하려는 모습을 보곤 공포에 질렸습니다. 결국 폴란드 대통령은 미국에게 핵무기를 요청하게 되었는데요. 폴란드 주간지 가제타 폴스카를 통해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이 미국을 상대로 핵 공유 프로그램에 폴란드가 참여하길 바란다고 말하며 핵무기를 폴란드에 제공할 것을 미국에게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폴란드가 안보적으로 강화되기 위해선 핵은 필수라 말한 그는 노골적으로 미국 정부에게 도움을 요청했죠. 그러나 미국 정부는 이러한 요청에 대해 전혀 들은 바 없다며 선을 긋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핵을 다른 국가에 누출하지 않으려는 미국은 명백히 폴란드 대통령이 언론을 통해 밝힌 사실조차 부인하며 미국에선 그런 요청을 받은 적이 없다며 거리를 두었죠. 그러나 최근 러시아에서 더티밤 사용이 본격화되면서 미국도 기존 핵무기 제공 거부 입장에서 선회하기 시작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지근거리에 위치한 폴란드 역시 더티밤의 여파에 전혀 무관하다고 볼 수 없기 때문이죠. 폴란드는 러시아 침략의 공포에서 자유롭지 못한 국가입니다. 최근 벨라루스도 기존 중립 입장에서 러시아 편으로 돌아서면서 폴란드도 우크라이나처럼 공격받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렇기에 폴란드는 다급하게 재래식 병력을 사들이며 전쟁에 급격하게 대비한 것이죠. 그러나 전쟁의 한가운데 빠르게 물량을 생산할 수 있는 곳은 몇 군데 없었고 그 중에서 폴란드 정부의 요구 조건을 만족하는 곳은 단 한 군데였습니다. 바로 한국이 해당 국가였는데요. 한국의 다양한 무기를 직접 본 폴란드는 만족스러운 무기 경험을 통해 다량의 한국 무기를 수입하기에 이릅니다. 실제 올해 국내 방산기업이 폴란드와 맺은 수출 계약은 한화로 약 이십일조 이천삼백억 원에 달하는 금액이었습니다. 폴란드는 카이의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사십팔 대, 현대로템의 케이투 전차 구백팔십 대, 한화디펜스의 케이 나인 자주포 육백사십팔 문, 케이 삼십구 다연장 로켓 이백팔십팔 문 등 엄청난 양의 무기를 싹쓸이하면서 구입을 서둘렀죠. 다른 국가에서 걱정할 정도로 폴란드는 너무도 많은 물량을 선주문하면서 도입을 서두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국도 엄청난 물량의 생산 라인을 전체 다 가동하는 등 폴란드의 요구 조건에 맞추기 위해 이십사 시간 공장 가동에 들어갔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십일조 금액의 무기 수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추가 무기 도입까지 폴란드가 선언한 것입니다. 현재 독일의 라인메탈사와 호주에서 경합을 펼치고 있는 한국의 레드백까지 폴란드가 구입을 검토한 것이죠. 마리우시 부아슈차크 폴란드 부총리 겸 국방부 장관은 자체 개발 장갑차 보르스포르크의 보완수단으로 한국의 에이에스 이십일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에이에스 이십일은 레드백의 개발 단계 코드명을 지칭하는데요. 레드백 테스트를 시작했다고 밝히며 레드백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린 것입니다. 폴란드에서 만약 레드백까지 추가 구입을 검토한다면 약 팔조 오천억 원에 해당하는 금액을 추가하는 것인데요. 한국이 아니었다면 불가능한 수준의 무장을 폴란드는 갖추면서 본격적인 전쟁 대비에 나선 것이죠. 거기에 더해 폴란드는 핵무장 논의까지 나서며 핵까지 겸비한 강군으로 거듭날 준비를 마친 것인데요. 미국에서는 나토식 핵공유 방안은 물론이고 비 육십일 십이 전술 핵폭탄까지도 폴란드에 도입할 것을 검토했다고 합니다. 미 싱크탱크 소속 연구원에 따르면 현재 급변하는 국제정세를 고려할 때 폴란드에 핵을 배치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라는 결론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폴란드 비행장에 비 육십일 십이를 탑재할 전투기를 파견, 폴란드를 방패로 러시아 핵공격에 맞서겠다는 것으로 미국의 계획이 변경되면서 뜻하지 않게 한국이 이득을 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핵 배치와 관련 한국도 전술 핵 배치의 혜택을 받게 되는데요. 폴란드가 비 육십일 십이 핵 배치와 관련 한국에게 핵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과거 한국과 폴란드가 맺은 군사협정 덕분에 가능한 일이죠. 과거 이천십사 년 한국은 폴란드와 군사협정을 체결, 양국 사이의 국방 분야 협력과 교류를 중점으로 두 국가 사이의 우호 증진을 위해 협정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협정에는 군대에 필요한 군수 지원은 물론이고 당사자 군대에 대한 현대화된 무장 및 군사 장비 제공을 포함한 무장 및 군사 장비 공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핵도 이 공유의 개념 아래에 들어갈 수 있다는 뜻이죠. 특히 한국과 지속적으로 군사협력은 물론 방산 분야에 있어 교류가 잦았던 입장이기에 핵 문제에 있어서 폴란드는 한국의 입장을 십분 이해할 수 있는 국가입니다. 바로 옆에 붙어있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위협은 물론 중국과 러시아의 위협에서도 한국이 자유롭지 않다는 것을 폴란드 역시 이해하고 있기에 한국의 핵무기 소유에 대한 염원을 잘 이해하고 있죠. 게다가 한국 내에서 불고 있는 핵무기 보유 여론에 대해서도 폴란드는 최근 한국과의 교류를 통해 잘 인지하고 있는 상황. 다시 말해 미국에게 제공받은 핵을 한국에게 넘겨주는 것은 물론 공동관리까지도 나설 수 있는 셈입니다. 비 육십일 십이 무기에 대해서는 이미 미국도 한 차례 한국에게 제공하는 것을 검토한 적이 있었기에 미국도 한국에게 핵을 배치하는 것이 기술적으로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러시아의 더티밤 사용으로 북한에서도 더티밤 사용을 진지하게 고려한다면 미국 입장에서도 한국이 대비할 수 있게 핵을 제공해줘야 하는 상황. 이래저래 한국이 폴란드를 통해 핵을 공유받는 것은 큰 문제가 없는 상황인 것이죠. 덕분에 한국은 미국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핵을 마침내 손에 넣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불가항력에 가까운 국제 정세와 폴란드와의 물자 협력 덕분에 가능한 일이지만 비로소 북한에 맞설 무기를 한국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오랜 염원인 한국 핵보유가 마침내 현실에 실현되길 기원하며 러시아는 물론이고 북한에 이르기까지 핵을 쥔 국가들이 세계 최강으로 인정받던 미국제 무기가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힘을 쓰지 못하고 몰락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활약을 펼치고 있다는 소식에 각국에서 주문이 쇄도하고 있었는데 실제로는 손실이 심각한 상황이 드러난 겁니다. 이미 수십, 수백 번의 실전을 통해 충분히 검증된 무기였었기에 더 큰 충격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